오늘 소개할 경품 유료 앱은 iOS 한 가지와 안드로이드 열한 가지, 총 열두 가지입니다. 앱별로 제공하는 기능을 보고 필요한 앱이 있다면 너무 늦지 않게 설치하는 걸 권하고요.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경품으로 나온 iOS 유료 앱은 비행 시뮬레이션을 체험할 수 있는 앱입니다. 이 앱은 정교한 비행 시뮬레이터로 실제 항공기 동역학과 전세계 공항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실적인 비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요 기능을 보면 실제 항공기 모델링을 적용하고 있고 생생한 비행 환경과 다양한 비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조종도 간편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 다음으로 소개하는 건 안드로이드 전용으로 먼저 소개하는 두 가지는 icon Pack입니다. Icon Pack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런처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앱 정보에 있는 지원되는 런처 목록에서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한 다음 설치를 진행하고 스크린샷을 통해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면 설치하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세 가지는 스마트워치 배경 화면입니다. 스크린샷과 앱 정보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보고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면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홈 화면에 자주 사용하는 앱을 등록할 수 있는 앱입니다. 복잡한 단계 없이 원클릭으로 원하는 앱 설정이라든지 기능에 접근할 수 있고요. 주요 기능을 보면 앱 내부 기능 바로가기를 생성할 수 있고 커스텀 아이콘과 디자인을 제공하고요. 빠른 실행 지원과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기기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충전 중에 사진 슬라이드쇼를 재생할 수 있는 앱입니다. 이 앱은 충전 중일 때만 자동으로 사진 갤러리를 슬라이드쇼로 보여주는 기능을 제공하는데 주요 기능을 보면 충전을 감지하게 될 때 자동으로 재생이 되고 재생 효과라든지 트랜지션 효과 등 맞춤형 슬라이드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배경을 통해 전력 소모를 최적화할 수 있고 잠금 화면에서도 슬라이드쇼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운트다운 디데이 확인 앱입니다. 이 앱은 직관적인 카운트다운 위젯으로 다가오는 디데이나 이벤트를 홈 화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을 보면 홈 화면에 원하는 크기라든지 커스텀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고 분초 단위를 표시할 수 있고 반복으로 이벤트 설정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뿐만 아니라 아이클라우드와 연동도 가능하고요. 디데이 일주일이나 하루 전에 알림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세 가지는 게임입니다. 스크린샷과 게임 소개를 보고 플레이하고 싶다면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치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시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